네, 안녕하세요. 라엘입니다. 제가 오늘도 돌아온 배틀라인. 오랜만에 돌았네요.
Back to the punching and blasting.
오랜만에 돌았어요. 그동안 업데이트가 됐네요. 이따가 올게요. 이따가 오겠습니다. 네, 돌아왔고요. 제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음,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인체리티 탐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지금 시간이 지금 제가 점심 먹고 지금 왔거든요. 음, 자고 음. 상대편이네요. 실드에서 지원을 보내주고, 오, 감사합니다. 부류국장님 보내주셨네요. 뭐야, 얘 소환됐어. 응. 얘 소환됐네. 씨. 이런. 일단은 배틀라인을 못, 못 만들게 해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크엘프 리더네요. 한참 멀리 있어서 괜찮습니다. 카레스. 이런. 짜증내.
하나만 치지마. 이런. 또다시 배틀라인 하겠구만. 일단은 배틀라인을 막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얘를, 얘를 일단 없애주고요. 하남 조용해! 시간이 별로 없네요. 이런, 망했네요. 아, 아, 안되겠다. 도르마무! 어, 어, 시간을 겨우 돌렸네. 어, 어, 한 번은, 아, 왠지 아까 당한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이 느낌 이상해. 어, 실드에 시공구좀 보내줘. 이런, 얘 소환된다. 이런, 망했고요. 일단 배틀라인을 못 맞게 해야 됩니다. 안돼, 호크아이씨. 스마트 미사일. 뭐야, 전부 다 약해졌고. 안되겠다. 공조 좀 써야겠네. 꿰뚫르고.
그만 좀 싸워. 잠시 소환. 내가 노린 건 이거였다. 이. 이런 큰일 났네. 배틀라인 만들어서. 안되겠다. 명사수의 활. 실드 훈련용 휴머노이드. 가자. 아이언맨. Thank you, 아이언맨. 어. 어. 아이고. 어, 어, 이십 분이네요. 벌써 이십 분이야. 그러면 안녕. 시간 없는 관계로.